루나샵에 어서오세요. 8화.
아, 출근해야지. 사장님은 먼저 나가셨나? 졸리다.
미샤?
어?
어디가?
네? 출근 안 하세요?
응? 오늘 쉬는 날이잖아. 공휴일이라고.
아, 오늘 쉬는 날이었구나. 출근할 뻔했네.
저기, 혹시 아직 화 안 풀렸어?
엥?
아니, 요즘 날 피하는 것 같아서.
아, 하긴 그렇게 생각할 만도 내내 도망다녔으니 왠지 미안하네. 혹시 계속 신경 쓰고 있었던 건가? 내가 피해 다녀서? 귀엽다. <laughs>
아, 맞다. 내가 그럼 좋은 거 보여줄게. 화해의 의미로.
엥? 나 화 안 났는데. 응? 거실은 왜...
미샤, 손 놓지 마.
네? 무슨... 바닥에서 빛이? 아... 응? 응? 숲? 이게 무슨...
괜찮아?
사장님!
<laughs> 미안. 너무 갑작스러웠나? 많이 놀랐어? <laughs> 엄청 소리 지르던데?
쪽팔려. 그런데 여긴 어디예요? 분명 집에 있었던 것 같은데.
아, 공간이동 마법을 썼어.
공간이동? 완전 신기해요! 우와, 말로만 듣던.
아하하. 여긴 마법재료를 재배하는 곳이야. 가게에서 만드는 물건 재료는 거의 다 여기서 키운 걸로 쓰고 있어. 비밀의 정원 같은 거랄까?
와, 완전 신기하다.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아. 와, 여기는 완전 봄이네요. 바깥은 아직 겨울인데.
여기는 항상 같은 온도를 유지하고 있거든.
그렇구나. 신기해. 아, 와, 향기 좋다. 라벤더인가?
아, 맞다. 내가 물건 만드는 거 가르쳐줄게.
물건?
우와, 뭘 만드는 거예요? 이건 자스민?
이거 이번에 개발한 신제품이야. 이건 내가 만든 샘플.
향초? <laughs> 귀엽다.
일단 이걸 먼저 넣고
오,
다음엔 다 만들었다.
다 만들었다.
잘하던데? 역시 소질이 있는 것 같아.
<laughs> 아니에요. 사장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그렇죠. 하지만 제가 만든 건 마법이 안 걸려있으니까 별로 쓸모가 없네요. 이런 건 팔리지도 않을 텐데. 결국 마법이 있는 게 중요한 거니까. 아, 죄송해요. 괜히 또 분위기만 처지게.
그렇지 않아. 마법도 마법이지만 기본적으로 제대로 된 물건이 있어야 하는 거라고. 어쨌든 우린 물건을 파는 거니까 물건이 먼저인 거야. 그러니까 쓸모없지 않아. 미샤가 만든 것도.
<laughs> 아, 이 사람은 어떻게... 네, 그렇네요. 이렇게들 다정한 걸까? 오히려 너무 따뜻해서 두려울 정도로. 저기, 그거 향 피워봐도 돼요?
내 거? 아, 응.
향기 좋다. 어쩐지 이 모든 게 꿈 같은 기분이 들었다. 갑작스러운 봄 때문일까? 아니면 좋은 향기 때문일까? 아니면 내 옆에 있는 너 때문인 걸까? 만약 이게 꿈이라면,
맞다.
그렇다면
이 향초 말인데.
깨고 싶지 않아. 사장님, 좋아해요.
어?